원자력의 시대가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에너지 안보와 탄소 중립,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원자력이 재평가받고 있죠. 오늘 이 거대한 흐름의 중심에 설 기업, 바로 한전기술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SMR과 글로벌 시장을 향해 도약하는 대한민국 대표 에너지 솔루션 기업. 왜 지금 우리가 한전기술을 주목해야 하는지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폭발적인 실적 성장입니다. 최신 재무제표를 보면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인데요. 2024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무려 92% 급증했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약 79%나 뛰어올랐습니다. 이것은 국내 신규 원전 사업이 본격화되고 수익성 높은 유지보수 사업이 확대된 결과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재무 안정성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7,500%가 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회사 금고에 현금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는 겁니다. SMR 개발이나 해외 시장 진출 같은 대규모 투자가 필요할 때 빚을 낼 필요 없이 자체 자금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사실상 무차입 경영에 가까운 초우량 기업의 증거입니다. 두 번째, 똑똑한 돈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최근 수급 동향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한전기술 주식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10월 15일 하루에만 외국인이 20만 주, 기관이 9만 주 넘게 순매수했습니다. 이런 쌍끌이 매수세는 단순히 개별 기업의 호재를 넘어 원자력 산업 전체에 대한 긍정적 전망이 확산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세 번째, 명확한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한전기술은 안정적인 캐시카우와 폭발적인 성장 엔진을 모두 갖췄습니다. 신한울 3, 4호기 같은 국내 원전 설계와 유지보수 사업으로 꾸준한 현금을 벌어들이고 그 힘을 바탕으로 미래 먹거리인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정부 주도의 ISMR 개발 핵심 기업이자 자체 모델 밴딧까지 개발하며 시장 선점을 노리고 있죠. 여기에 체코, 베트남 등 해외 원전 수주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있습니다. 해외 대형 프로젝트 수주가 현실화된다면 기업 가치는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레벨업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보면 장기 하락 추세를 끝내고 본격적인 상승으로 전환하는 신호가 명확합니다. 최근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강세장 전환의 대표적인 신호죠. 또한 주가가 두 번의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더블 U자형 이중 바닥 패턴까지 완성했습니다. 추세 전환의 신뢰도를 매우 높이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 모든 상승이 외국인과 기관의 대규모 순매수, 즉 거래량을 동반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한전기술은 안정적인 국내 원전 사업이라는 굳건한 기반 위에 글로벌 원전 수주와 차세대 SMR이라는 강력한 성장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폭발적인 이익 성장과 압도적인 재무 안정성, 외국인과 기관의 강력한 매수세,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완벽한 상승 전환 신호까지. 원전 르네상스의 최대 수혜주가 될 한전기술의 미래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이처럼 명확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